안녕하세요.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편리한 점도 많아졌지만 그 결과로 인해 현대인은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앉아있는 상태로 좋은 자세를 유지하며 허리와 코어 건강을 지키는 일은 웬만한 정신력으로는 힘든 일입니다. 오늘은 이미 약해진 코어와 허리를 위해 초보자들을 위한 코어 운동을 몇 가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플랭크. 가장 기본적인 코어 운동입니다. 플랭크는 허리뿐만 아니라 복부, 등, 어깨까지 전신을 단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방법은 팔꿈치를 어깨 아래 두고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허리가 처지거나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유지하며 점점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분 정도 버틸 수 있는 근력이 길러지면 엉덩이를 좌우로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뿐만 아니라 외복사근과 척추기립근까지 단련할 수 있습니다. 이. 데드 버그. 허리에 부담 없이 코어를 단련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다리와 팔을 들어 올린 뒤 반대쪽 팔과 다리를 동시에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올리면 됩니다. 허리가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운동은 우리가 왕자라고 부르는 복직근, 옆구리 쪽의 빗살무늬 근육인 복횡근, 그리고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해 허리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몸의 균형 감각과 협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하면 자세 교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허리 통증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되며 허리 부담 없이 안전하게 코어를 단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초보자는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하고 익숙해지면 다리의 저항 밴드를 활용해 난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운동 전후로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면 더욱 효과적인 코어 단련이 가능합니다. 삼. 버드 독. 척추 안정성을 높여 허리를 보호하는 운동입니다. 네발 기기 자세에서 시작하여 한쪽 팔과 반대쪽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 일직선을 만듭니다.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와 반대쪽도 반복하면 됩니다. 이 동작은 허리가 아래쪽으로 휘어지기 쉬우므로 복부와 허리 근육의 긴장을 유지해야 합니다. 허리가 과하게 들리거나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사. 브릿지. 허리뿐만 아니라 엉덩이와 햄스트링도 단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 몸을 직선으로 만듭니다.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오면 됩니다. 처음에는 열 번씩 실시하고 점점 횟수를 늘려가세요. 한 번에 오십 번까지 할 수 있는 근력이 붙으면 한쪽 다리를 들고 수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기존에는 양쪽 다리와 엉덩이 근육으로 하체의 무게를 지탱했다면 이제는 한쪽 다리로만 버텨야 하므로 운동 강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오. 사이드 플랭크. 옆구리와 허리를 강화하는 데 탁월한 운동입니다.
몸을 옆으로 눕히고 팔꿈치를 어깨 아래 둔 뒤 몸을 들어 올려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이십 초에서 사십 초 유지한 후 반대쪽도 반복하면 됩니다. 사이드 플랭크는 허리 양옆의 근육을 잡아주기 때문에 몸매가 살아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복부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까지 자극해 코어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기본 자세에 익숙해지면 다리를 들어 올리거나 손을 뻗는 등의 변형 동작으로 난이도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꾸준히 하면 균형 감각과 몸의 안정성이 향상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육. 허리 돌리기. 서 있는 상태에서 허리에 손을 올리고 훌라후프를 하듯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운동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편안하게 서주시고 손을 골반이나 허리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허리를 시계 방향으로 살살 열 번 돌려주시고 다시 반시계 방향으로 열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 운동은 척추 건강책이나 영상들에 소개될 정도로 허리 치료 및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운동입니다. 척추의 유연성을 높이고 허리 주변 근육을 강화해 허리 디스크나 요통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코어와 허리를 강화해 줄 수 있는 운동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몸의 기둥인 허리를 지탱하고 보호하는 근육들이 코어와 허리 주변 근육들입니다. 여러분 모두 허리를 건강하게 유지하시길 바라봅니다. 세상에 어떤 운동도 하루아침에 효과를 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강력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찾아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중년과 노년을 위한 운동 채널 중노동티비였습니다.